이외에 다양한 메이저리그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저리그 투나잇 문규리입니다. 오늘은 윤세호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2014년 정규 시즌도 오늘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대장정을 함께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네, 그만큼 마지막까지 애를 태운 팀들이 참 많았죠. 정규 시즌 마지막 날이었던 오늘 이 정규 시즌 지구 우승팀들과 와일드카드 진출팀들이 모두 가려졌습니다. 오늘 가장 먼저 만나볼 하이라이트, 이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팀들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우승, 올해도 이변 없이 세인트루이스가 가져갔습니다. 자, 오늘 이 세인트루이스의 우승, 자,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이변 없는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반면 피츠버그는 오늘 패배로 참 아쉽게도 와일드카드 결정전을 치르게 됐는데요. 신시내티가 복수를 제대로 한 것 같아요.
복수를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오늘의 결과로 이 최종 포스트 시즌 대진도 완성이 됐는데요. 화면으로 짚어보겠습니다. 프로야구와는 다른 양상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올 시즌 노히터 게임 일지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어서 만나볼 경기는 다저스의 정규 시즌 최종전입니다. 다저스가 최종전에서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국민형님 유리베가 일일 감독으로 나섰고요. 이 클레이튼 커쇼가 투수 코치로 나왔습니다. 이 경기 하이라이트 감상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재밌는 이벤트와 함께했던 최종전, 다저스가 대승을 거두면서 이 최종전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진풍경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네, 운동 역할을 한 것 같은데 네, 속으로는 굉장히 어려웠나 봐요.
네. 네. 자, 류현진 선수 역시 즐거운 표정으로 즐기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경기 전에 불펜 피칭을 소화했는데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류현진 선수가 회복세를 보이면서 다저스도 포스트 시즌 대비에 박차를 가할 것 같은데요. 이 다저스의 상대는 작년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만났던 상대 세인트루이스가 됐죠. 이번 디비전 시리즈 선발 라인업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의 얼굴들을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어서 아메리칸 리그로 가보겠습니다. 아메리칸 리그도 마지막까지 이 중부지구 우승팀과 와일드카드 진출팀이 아직 결정되지 않았었는데요. 가슴 졸이고 지켜본 그 결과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죠. 자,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 우승팀 바로바로 디트로이트였습니다. 결국 이변은 없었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네,
네, 4년 연속 지구 우승이라는 게 참 대단해 보이는데요. 한편 오클랜드와 시애틀도 오늘 최종전에 와일드카드 진출 여부가 달려 있었습니다. 결국 오클랜드가 진출하게 됐네요.
네, 오클랜드도 사실상 좀 불안했던 게 그레이 선수가 시즌 중반 이후부터 굉장히 흔들렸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사실
네, 여기서 이 소니 그레이가 정말 대단한 활약을 해줬고 오클랜드가 와일드카드 진출을 이뤄냈는데요. 이로써 이 아메리칸 리그 최종 대진도 완성이 됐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로 확정된 아메리칸 리그 최종 포스트 시즌 대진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한편 정규 시즌 마지막 날이었던 오늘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경기가 있었는데요. 바로 뉴욕 양키스와 보스턴의 시즌 최종전이었습니다. 자, 오늘로써 이 데릭 지터 캡틴이 그라운드에서 뛰는 모습을 볼 수 있는 마지막 경기가 됐는데요. 이 경기 하이라이트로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2번 메이저리그 팬분들이라면 딱 보는 순간 이 캡틴 데릭 지터가 떠오르실 텐데요. 이제 이 2번 뉴욕 양키스의 숫자는 역사 속으로 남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캡틴 데릭 지터가 이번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밝히면서 이 그라운드에서 뛰는 모습을 보는 게 오늘이 마지막이었는데요. 그동안 무려 20년 동안 메이저리그에서 뛰면서 참 대단한 기록들을 많이 세웠고 팬들과 함께한 추억도 참 많았습니다. 이제는 이런 선수를 떠나 보내야 한다는 게 너무나 아쉽네요. 네, 참 멋지게 떠나는 캡틴인 것 같은데요. 말씀대로 20년이나 활약하면서 그동안 세웠던 기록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뭐 본인은 기록을 의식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정말 꾸준한 활약을 펼치면서 그만큼 엄청난
네. 이렇게 이제는 전설로 남을 캡틴 데릭 지터의 기록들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다시 한번 짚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뉴욕 양키스 경기를 마무리하고요. 이어서 오늘 펼쳐진 아메리칸 리그 나머지 경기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짚어봤습니다. 자, 이어서 시청자 퀴즈, 어제 퀴즈 정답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장정이 끝이 났고 저희 메이저리그 투나잇도 오늘이 마지막 방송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내년 시즌 추신수 선수를 더 열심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메이저리그 투나잇은 포스트 시즌 경기 중계 이후에 보내드리는 이 포스트 시즌 투데이로 돌아옵니다. 역시 중계와 함께 이 포스트 시즌 투데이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메이저리그 투나잇 윤세호 기자와 함께 했고요. 저는 아나운서 문규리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